처음에 말씀하셨듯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오현제의 마지막 황제입니다.
예.
그러면 왜 더 이게 이어지지 않고 끊어졌을까요?
음. 아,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예.
여태까지 오현제가 이어, 이어졌던 그런 배경들을 보면 후계자를 진짜 잘 선택했어요.
음.
예를 들어 네르바가 트라야누스를, 트라야누스가 약간 아쉽긴 했지만 하드리아누스를, 하드리아누스도 피우스와 마르쿠스를 매우 아름다운 계보를 이겨나갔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후임자 선택이 약간 미스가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음. 자, 후임자가 그 아들 콤모두스잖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우리 로마의 황제들은 자기 아들과 자기의 족속이 어, 능력이 없으면 과감히 다른 족속과 다른 사람에게 양위를 했잖아요.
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왜 아들에게 양위를 했을까요? 능력이 그때 출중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자기의 사심이 작용했을까요? 주변에 좋은 다른 그 인물이 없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에릭 책 제목과 저자 소개해 주세요.
네, 책 제목은 로마제국 쇠망사이고 저자는 에드워드 기번입니다.
오늘 몇 쪽 해 주시겠습니까?
시작 페이지는 팔십칠 페이지입니다.
팔십칠 쪽. 예, 시작하십시오.
네. 네. 그의 삶 자체가
그의 삶 자체가
제논의 교훈에 대한
제논의 교훈에 대한
고귀한 해설이었다.
고귀한 해설이었다.
그는
그는
자신에게는 엄격했고
자신에게는 엄격했고
다른 사람들의 결정에는
다른 사람들의 결정에는
관대했으며
관대했으며
모든 인간을
모든 인간을
공평하고
공평하고
자비롭게 대했다.
자비롭게 대했다.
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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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리아에서 반란을 일으켰던
시리아에서 반란을 일으켰던
아비디우스 카시우스가
아비디우스 카시우스가
자결하자
자결하자
적을 친구로 만들 기회를
적을 친구로 만들 기회를
잃었음을
잃었음을
안타까워했으며
안타까워했으며
카시우스의 추종자들에 대한
카시우스의 추종자들에 대한
원로원의 분노를
원로원의 분노를
진정시킴으로써
진정시킴으로써
자신의 감정이 진실이었음을
자신의 감정이 진실이었음을
입증했다.
입증했다.
그는
그는
전쟁을
전쟁을
인간 본성에 대한 모독이자
인간 본성에 대한 모독이자
재앙이라고 생각해서
재앙이라고 생각해서
혐오했다.
혐오
혐오했다.
그러나
그러나
정당 방위의 필요성이 생겨
정당한 방위의 필요성이 생겨
무기를 들어야 할 때는
무기를 들어야 할 때는
과감하게 출정해서
과감하게 출정해서
얼어붙은 도나우 강변에서
얼어붙은 도나우 강변에서
여덟 번의 동계 작전을
여덟 번의 동계 작전을
수행하기도 했다.
수행하기도 했다. 예, 아주 좋은 목소리 감사하고요. 스토리텔링 깔끔하게 해주세요.
네. 우선 시간적 배경은 마르쿠스 아우레, 아우렐리우스 안토니누스 황제가 즉위했던 시기, 팍스 로마나의 마지막 시기이자 이제 연도로 보면 기원 후 백육십일 년부터 백육십구 년 정도입니다.
음. 아, 깔끔해요.
네. 그리고 공간적 배경은 여기는 공간적 배경이 우선 로마 제국이 있고요.
음.
그리고 로마 제국은 다, 당시에 매우 평화로운 시기를 겪고 있으며, 그리고 아비디우스 카시우스라는 인물이 반란을 일으켰던 시리아가 있고, 그다음에 마르쿠스 황제가 출정을 나갔던 얼어붙은 도나우 강변이 있습니다.
음. 예, 아주 연상이 잘 됩니다.
그리고 주요 등장인물들은 우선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안토니누스 황제가 있습니다.
음.
그는 팍스 오현제 중에 한 명이고 팍스 로마나의 마지막을 이끌었던 황제이며 매우 미, 내면적, 내면으로도 내, 완벽한 내면을 가지고 있으며 수많은 미덕을 이루었습니다.
음. 예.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비디우스 카시우스가 있는데 그는 시리아에서 반란을 일으켰고 하지만 실패, 반란을 일으켰지만 자결하게 됩니다.
음. 음. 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로원이 있는데 이들은 아비디우스 카시우스와 그의 추종자들에 의해 추종자들에게 반란을 일으켰기에 분노하였습니다.
음.
네. 이 장면을 가장 잘 묘사할 수 있는 한 문장을 제시하자면 그는 진, 마르쿠스는 진정한 리더였다입니다.
음. 마르쿠스는 진정한 리더였다. 예.
제가 이렇게 문장을 제시한 이유는 첫 번째로 마르쿠스는 철학적인 부분, 철학, 철학과 학문을 연마하였고 그는 내적으로 완벽한 사람이었습니다.
음. 음.
두 번째로 그는 자신에게는 엄격하였고 타인의 결점에는 관대한 사람이었습니다.
예.
네, 마지막으로 그는 전쟁을 혐오하였지만 무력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주저하지 않고 과감하게 무기를 들었습니다.
예, 예.
그렇기에 저는 이 문장, 아, 마르쿠스는 진정한 리더였다를 주요 문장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예, 예.
앞으로 이야기가 어떻게 전개될까 하면 아무래도 여태까지 그의 미덕들을 나열하였으니 기번이 마지막으로 그가 후세에 어떻게 평가받았는지에 대해서 말해줄 것 같습니다.
예. 또 우리 에릭의 로마사, 또 우리 에릭께서 또 좋아하는 부분이 온 것 같은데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아우렐, 아우렐리우스죠. 예.
아우렐리우스 아버지.
첫 질문 또는 의견 주십시오.
어, 일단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훌륭한 리더였다라는 부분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처음에 말씀하셨듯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오현제의 마지막 황제입니다.
예.
그러면 왜 더 이게 이어지지 않고 끊어졌을까요?
음. 아, 정말 좋은 질문이네요. 예.
네, 우선 제 생각에는 여태까지 오현제가 이어, 이어졌던 그런 배경들을 보면 후계자를 진짜 잘 선택했어요. 예를 들어 네르바가 트라야누스를, 뭐 트라야누스가 약간 아쉽긴 했지만 하드리아누스를, 하드리아누스도 이제 피우스와 마르쿠스를, 피우스를 피우스가 마르쿠스를 선택하는 매우 아름다운 계보를 이겨나갔는데 아무래도 여기서 후임자 선택이 약간 미스가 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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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후임자가 그 아들 콤모두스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우리 로마의 황제들은 자기 아들과 자기의 족속이 어, 능력이 없으면 과감히 다른 족속과 다른 사람에게 양위를 했잖아요.
네.
그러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는 왜 아들에게 양위를 했을까요? 그 능력이 그때 출중했었기 때문일까요? 아니면 자기의 사심이 작용했을까요? 아니면 주변에 좋은 다른 그 인물이 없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우선 코모두스가 그 아들이었고, 아직 거, 그, 이 후계자 선택까지 읽어보진 않아서 잘은 모르겠지만, 우선 예상을 해보자면 아무래도 자기 아들이 아들이어서는 아니었을 것 같고요.
음, 음.
오히려 약간 주변에 괜찮은 인물을 찾지 못했을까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러니까 무조건 사심으로 내 아이에게, 내 새끼에게 줘야지라는 마음은 우선 차치하고 주변에 어, 정말로 양해해 줄 수 있는 좋은 사람이 없었을 것이다.
네.
아, 그러면 아까 그 나온 그 어, 아비디우스 카시우스라는 인물이 어, 제가 살짝 구글링 해보니까 베스파시우스 황제 있잖아요. 거기에 족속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상당히 매력적이고 능력이 있는 출중한 인물이라 그랬는데 어, 이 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사망했다는 소식을 듣고 시리아 총독이었던 카시우스가 반란을 일으켜서, 근데 아까 원로원의 신임이 되게 많았던 인물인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그쵸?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런 어떤 갈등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어, 정적이 될 수 있지만 능력이 있는 카시우스를 죽임으로써 어, 양위를 해줄 수 있는, 승계를 해줄 수 있는 인물을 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죽이게 된 꼴이 될 수도 있었네요.
그렇죠.
어, 원래 라이벌은 그만큼 급이 되니까 라이벌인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예.
맞습니다.
그쵸.
음. 레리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까 오현제의 마지막을 장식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가 왜 다음에 승계를 잘못해서 이 제국이 갑자기 급락했을까요?
일단 제가 그러니까 제가 이제 다른 책을 통해서 읽었을 때는 사실 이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시절 자체가 아까 도나우강 얘기를 했습니다만 야만족의 침입이 굉장히 많았던 시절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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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팍스 로마나라고 지칭되고 있습니다만 이미 그 시절부터 이제 야만족의 이 국경이 넓어짐으로 인해서 야만족의 침입이 좀 본격화됐던 시점이기도 하고, 추가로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 이제 아들에게 물려줬던 이유는 그 전에 황제들은 사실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하, 음, 아,
그러니까 양, 양위를 이제 선의에 의한 양위라기보다는 양위를 할 수 있는 아들이 없었던 것도 일단 첫 번째로 컸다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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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인간의 심리라고 하는 것이 자식, 그러니까 중요한 이제 훌륭한 능력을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도 아들에게 조금 더 시선이 갈 수 있는 거는 사실은 그걸 뭐 잘못됐다라고 표현하기는 조금 저는 오- 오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 전에 이제 네르바, 트라이아누스, 하드리아누스 모두 황제들이 자식이 없었던 걸로 그러니까 남자 자식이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흠. 음. 그렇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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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니까 자기 새끼에게 주지 않겠다는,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더 훌륭한 사람에게 주겠다는 그런 전통은 있었습니다만 또 자기 어, 후사가 없었던 근본적인 이유도 있었다는 거군요.
네, 네.
어. 음.
선택지가 많지 않았다라는 그리고 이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에게는 선택권이 있었기 때문에 그 선택을 했던 것이고 제가 생각하기엔 단순히 장자 계승을 해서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구조적인 문제가 이미 그 시절부터 좀 나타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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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어떤 전성기가 지나가면 내부적으로 이제 좀 곪아 나오잖아요. 그쵸? 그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어쩔 수 없는 거죠.
예, 예. 우리도 예를 들면
시대가
그렇죠.
삼 대가 계속 뭐 이렇게 떵떵거리고 산다고 할 적에 보기는 좋아도 그 내부적으로 재산 문제, 뭐 자녀들 우리가 모르는 문제들이 많잖아요. 그쵸?
네.
그리고 아까 조, 어, 아주 정확히 표현해 주셨는데 도나우 강변에 여덟 번이나 황제가 친히 원정을 갈 정도면 엄청나게 많은 그 압력이 있었네요. 외부적으로요.
그 친정이라는 게 되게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예. 어, 에릭은 어떠세요?
친정이라는 것이.
이렇게 어, 레리 선배의 이런 설명을 들으면서 생각을 또 한 번 더 확충해 보니까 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 저도 이거 되게 맞는 말인 것 같은데, 이게 하드리아누스가 마르쿠스, 아- 그, 피우스 황제를 할 때도 이 사람이 아마 아들이 없었고, 딸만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딸을 이제 다른 귀, 베루스라는 귀족한테 결혼을 시켜, 시켰는데, 이런 걸 보면 아들은 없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양, 그래서 다들 양자로 삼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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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태까지 오현제들 보면. 아마 그게 이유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것도 중요한 이유의 하나라는 거네요. 좋습니다.
네.
예, 좋은 얘기 많이 나눴고요. 영어 연상독백 들어보겠습니다. 에릭. Yes, please introduce your English book title.
네. Yes, my book title is The History of the Decline and Fall of the Roman Empire, written by Abbott Gibbon.
Mm-hmm.
And the start page is one hundred two.
one hundred two. Yes, start please.
Yes, yes. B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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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 life was
his life was
his life was
the noblest commentary
the noblest commentary
the noblest commentary
on the precepts
on the precept
on the precept
of Zeno.
of Zeno.
of Zeno.
He was severe
He was severe
He was severe
to himself,
to himself,
to himself,
indulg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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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 the imperfection
to the imperfections
to the imperfection
of others,
of others,
of others,
ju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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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beneficent
and beneficent
benefic- beneficent.
to all mankind.
to all mankind.
He regretted that
He regretted that
He regretted that
Adi Avidius Cassius,
Avidius Cassius,
Avidius Cassius
who excited
who excited
a rebellion, rebellion
a, good, a rebellion
in Syria,
in Syria,
in Syria
had disappointed him
had disappointed him
had disappointed him
by a voluntary death
by a voluntary death
by a voluntary death
of the pleasure
of the pleasure
of the pleasure
of converting,
of converting
of converting
sorry, oh, oh, oh sorry, of converting an enemy
uh-huh, an enemy
an enemy
into a friend.
into a friend.
into a friend,
And he justified,
And he
and he just
and he justified the sincerity
justified the sincerity
the sincerity
of that sentiment
of that sentiment
of that sentiment
by moderating
by moderating
the zeal,
the zeal
zeal
uh-huh,
of the Senate
of the Senate
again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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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adherents, adherents,
the no, no, adherent
the hero
adherents of the traitor
of the traitor
of the traitor
war.
were.
were
He detested
He detested
he detested
As the disgrace, as the disgrace
As the degra- as the disgrace
As the disgrace
and calamity
and the calamity
and calamity
of human nature.
of human nature.
of human nature.
Yes, well done. Storytelling, please.
Yes. First, the time background is at A D one hundred sixty-one to sixty-nine, when Marcus Aurelius Antoninus was the emperor of Roman Empire and the last part of the Pax Romana.
Mm-hmm. Mm.
And place background is, so we can see a peaceful Roman Empire and also the Syria that Avidius Cassius made excited a rebellion,
Mm-hmm. Yes, rebellion.
rebellion
Yes. In Syria.
in Syria, yes.
Yes.
And the main characters are the Marcus Antoninus, Marcus Aurelius Antoninus was an emperor of Roman Empire and one of the five great emperors.
Mm-hmm. Mm-hmm. Mm.
And he was a very perfect person.
음,
And the Avidius Cassius, who excited the rebellion in Syria, and he was he was he did that because he heard a word that Marcus was died.
Mm-hmm. Mm.
And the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Marcus was a real leader.
Marcus was a real leader. Good. Mm-hmm.
Yes. The reason why I choose this key sentence for this part is that first, Marcus have a perfect humanity.
Mm.
And second, he was severe to himself, severe, yes, sorry, severe to himself and indulgent to the imperfection of others.
Mm-hmm. Severe. Sorry, severe. Uh-huh. Mm-hmm. Good. Third.
And third, but and he doesn't like war, but he when we he needed needed it, needed a force, he he fought with enemies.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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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And that is the reason why I choose this key sentence for this part. Marcus was a real leader.
Yes.
And lastly, how the next story will unfold, I think. I think the given will show us about the after people, after uh, Marcus, what they thought about Marcus.
Mm-hmm. Mm.
Like he was a great emperor, like that.
Yes. Um, you pointed out the strong point of Marcus Aurelius, and if there's a, a good point.
Yeah.
But do you know any other his weaknesses or the dark side or bad point, you know?
Bad points.
Mm, because it is impossible a human beings have only a good point.
So
So, do you know any other his weakness and weak point? Mm.
Ethnics. So maybe
Mm-hmm.
and uh, according to this book,
Mm-hmm.
some some people thought that this Marcus behavior is too perfect and it will maybe not uh not um, how can I say, he didn't mind it in his real mind.
Mm-hmm. Uh-huh. Uh-huh.
He didn't it with his real mind, maybe.
Uh, mm,
Some people thought that.
mm. He tried to train himself too much, too severe to himself, right?
Yeah.
So, and even in uh, what mating or the, even in the relationships, him and uh, the ladies or wife, and too strict.
Yeah.
So uh, he has a hidden love uh, between him and uh, just uh, same gender man.
Uh,
Uh, but I think I cannot. I don't want to say that is a bad or evil. That is, uh, I think, uh, a person's private favor, right?
Preference.
So uh, I don't want to say that is a bad point, but that is dark side. Mm-hmm.
yeah, dark side.
Mm-hmm. Yeah, dark side. And by the way, uh, Larry, your personal opinion.
Mm. Um, at the at the first the first part of uh, this this part, they say about the, the about the Zeno Zenon.
Mm-hmm.
I think there is a I think the Gibbon want to tell about the although the Marcus Aurelius does not like to have a war, but he was in in among the war, many wars, many battles.
Mm-hmm. Many words.
So
But that is uh, what uh, what basic job for the empress of Roman Empire.
yes, but actually he is a philosopher, and and he has uh, some his mind about the what can I say the the some war and battle is not good thing as
Mm-mm. Mm-mm. Ah, uh, uh. Mm, It's uh, uh, it's a betrayal of human's nature.
yes.
Uh, but actually, he aggressively joined the war.
So he, I think he the he made a separate as a some ego for the personal ego and uh,
Uh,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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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But he put an excuse that is a self-defense for the emperor.
I think I think yes, a philosopher.
Uh, uh. But anyway, as a philosopher, the humans uh, what true nature is peace and then uh, without war.
Yeah.
Yes,
Uh, he detested the war, but he was a very uh, he was just in the war all the time.
yes, in the world all the time.
Yes. Mm.
Yeah.
And he also he died in the battlefield in by a
Mm, mm, mm,
Mm,
disease, but he was in the in the with, with the army in the battle between the barbarians.
mm, mm,
He was died by disease.
mm. Yes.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Yes.
예. 또 다니엘이 좀 늦게 온다는 소식에 여유 있게 조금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히려 오늘 어떤 점이 좋으셨어요, 에릭?
네. 우선은 제가 이제 며칠간에 좀 열심히 책을 읽어서 마르쿠스 파트까지, 이 황제 파트까지 땡겨놨었는데 그 덕분에 이- 여태까지 읽어왔던 거랑 해가지고 조금 전에 내용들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약간 후계자 생각을 해내면서 좀 넓게 로마사를 바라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요. 음. 음.
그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너무 장대한 책이고 두께도 있는 책이라서 제가 쉽게 진도를 뽑으라고도 말씀 못 드렸는데 요즘에 책을 열심히 읽으시더라고요.
아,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스피드 있게, 아, 좀 오현제의 마지막까지 확 와서, 어, 너무 다이나믹하게 듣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서 감사하고요.
네.
예, 레리는 또 오늘 에릭의 북텔링 한번 또 강평해 주세요.
어, 저희가 오늘 에릭의 북텔링을 들으면서 느꼈던 점도 마찬가지로 에릭이 스스로 얘기를 했듯이 이 축적이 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음.
이 책을 읽어가면서 이 로마 제국, 이 로마사의 흐름, 이거에 대한 본인 스스로의 어떤 객관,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주관적인 시선이 고스란히 드러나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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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항상 그래요. 인문고전 완역본 두꺼운 책을 보면 어린아이가 이런 책을 왜 읽냐 그러는데 내가 항상 그러죠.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어본다고 어렸을 때 읽지 않은 사람은 나이 들어서 안 읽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책을 이렇게 함께 같이 읽었는데 오늘 처음으로 저도 느꼈어요. 그냥 중학생분이 조금 아는 거를 그냥 디스플레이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지금까지 어, 축적했던 로마사에 대한 생각과 정보를 우리 함께 정말 나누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좀 약간 되게 뿌듯하고 든든했어요. 그리고 또 듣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그렇죠?
<laughs>
예, 들어주는 게 아니고 들으면 나에게 더 도움이 돼.
네.
그게 너무 좋았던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오늘 에릭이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 무엇이 있습니까?
감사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영어 단어는 severe입니다.
음. 예, 아주 좋아요.
네.
왜 이 단어를 추천하십니까?
네. 약간 이게, 이게 발음을 제가 혹시나 해가지고 세네 번을 막 계속 들어봤었는데 <laughs> 또 틀렸어가지고 그 기억에 남는 것도 있고 요게 제가 이걸 읽으면서 제일 좋아했던 문장이 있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필사하기도 했었고 이 사람 그 마르쿠스가 자신에게는 엄격하되 타인에겐 관대했다.
음, 음, 음,
이게 약간 대단한 현자 같은 사, 현자들의 공통점 중에 하나잖아요.
음,
이제 괜찮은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인데 이게 마르쿠스 황제에게도 있었구나 하면서 되게 놀라움을 느꼈었던 단어였기에 이 단어를 추천하였습니다.
음. 예. 예, 전 주제자로서 오늘 나누고 싶은 좋은 단어는 severe도 있고요. 그거의 대척점에 이제 indulgent, 그러니까 자비로운 뭐든지 허용하게 하는. 저는 이제 indulgent라는 단어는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손자들에게 뭐 뭐 해야 하는 그런 걸로 보는데 거기서 아까 이제 어, perfection이 완벽인데 imperfection, 불완전한 것, 특히 다른 이들의 결점과 불안함, 어, 불완전한 거에 대해서는 어, indulgent 했다. 그냥 자비로웠고 그냥 놔둬 주었다는 표현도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또 아까 그 he detested가 극도로 혐오하다. War를
Tested.
네.
어, detested라는 단어도 너무 좋지 않았나. 여기 보니까 진짜 좋은 단어들이 많네요. 아까 rebellion 은 그 동물농장에 나오는 혁명도 나오는 것
네, 맞아요. Rebellion.
혁명.
같고요. 그다음에 어 그다음 아 마지막 자결하다가 뭐 예를 들면 아, self myself도 되는 kill myself도 되는데 he killed himself 하는데 여기서는 아까 voluntary death라 그랬나요?
네. 네.
예, voluntary.
Voluntary death.
네네.
오, 그 표현 되게 어, 고급스러운 것 같았던 생각이 듭니다.
네, 그쵸, 그쵸.
예. 음. 자, 어, 오늘 너무 어, 로마사 재밌었고요. 예. 책을 열심히 읽는 그 힘이 나타나네요.
네.
예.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좋은 로마사 북텔링 공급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네. 안녕히 계세요.